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 날과 멸망의 쇠가 선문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 징역 무리들은 흉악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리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일 장이에요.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자 읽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하라 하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는 살게 두라.
하는 자와
아멘.
아멘.
출애굽기 일 장 십육 절에 하반절에 보게 되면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는 살게 두라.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려라 라는 바로의 엄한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왜 남자는 살, 어, 여자는 살리고 왜 남자는 죽여요?
궁금하지요? 할머니 목사님도 옛날 옛날에는 굉장히 궁금했어요. 왜 바로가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게 하라고 했지. 근데 어느 날 내가 궁금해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을 주는 거야. 남자에게는 생명이 있지 않니? 우기야.
응?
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무엇이 생기지요?
응. 아기.
그렇지요. 그러면 어, 아기 씨를 누가 줄까요?
하나님.
아니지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면 아기가 생기지요.
어, 어. 네.
그 씨를 누가 줘요?
아빠.
그렇지요. 자, 오늘 말씀에 바로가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laughs> 맞아.
아기 못 낳게 하려고 그런 거야?
그렇, 그렇지. 바로가 어,
결혼하는 게 싫어요?
교묘하게 일을 하지요.
응.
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걸 깨달아야 돼. 마귀는 생명 있는 생명을 가진 자를 가장 싫어하고 죽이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
잘 못하게.
또한 죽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 자, 그러면 교회 안에 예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어요.
응.
그렇게 되면 마귀는 마귀는 생명을 가진 자를 살려두려고 할까요?
물러가요.
죽이려고 할까요?
죽이죠.
오늘 말씀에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야. 자, 예수 생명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면 그 생명이 놀랍도록 번성해 나가는 거야.
싫으니까. 응. 번성. 아, 그 많아지는
그렇지요. 그런데 생명이 없는 자가 생명을 번성시킬 수 있어요?
전하면
없어요?
어,
어? 아기 씨를 갖지 않은 사람이 아기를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지요. 교회 안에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생명이 살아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바로가 바로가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하에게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게 두어라고 산파에게 일렀어.
그래서 남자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 여인들이 이스라엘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에 빨리 가서 확인을 하라는 거예요.
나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래서 확인을 해서 남자를 죽여버리라고 했어요.
근데 나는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결혼해서 남자를 죽이는 줄 알아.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애기 낳을까봐 이렇게 응, 예 이렇게 애기 낳을까봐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야. 자, 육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지금, 어, 야곱의 식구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칠십 명이 내려가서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하는 과정 중에 있잖아요.
네.
어?
응.
근데 애굽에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생명들을 낳게 되면, 사람들을 낳게 되면, 아기들을 낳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게 된단 말이야.
네.
그러면은 바로가 무서울까 안 무서울까? 무서울까 안 무서울까?
무섭죠.
그쵸?
네.
육신적으로도 두려웠고 영적으로도 마귀는 두려웠던 거야.
마귀,
많으면 많을수록 힘을 못 쓰게 되니까. 자, 그처럼 바로가, 바로가 남자만 죽이라고 했던 것은 생명을 가진 산파가 이스라엘 여인에게 낳은 그 남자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더욱 확장되어 갈까봐, 어?
마귀 쪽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질까봐 바로는 남자 아이를 죽여버리라고 한 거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어떤 자세를 취해야 돼?
어,
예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려고 하는 악한 사단과 맞서 싸워야 되는 거야. 맞서 싸워야 되는 거야. 왜 영적 싸움이에요? 자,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가게 되면 생명을 살린다고 했어요? 못 살린다고 했어요? 살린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히브리 산파 여인들과 같은 그런 귀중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되면 마귀 나라는 점점 점점 쇠하여져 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남자를 죽이려고 계략을 세웠던 거야. 자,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바른 신앙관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특히 예수 안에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핍박이 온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당연히 핍박이 오지, 이래.
그쵸? 십브라와 부아가 바로를 통해서 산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고통을 주고, 어? 어려움을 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예수 생명을 가진 신앙인들은 마땅히, 아니 당연히 어려움이 온다라는 거야. 핍박을 받는다라는 거야. 그런 것처럼 오늘 중요한 것은 바로가 남자만 죽이라고 했던 것은 남자는 예수 생명을 가진 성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로가 남자만 죽이라고 했던 것은 남자 안에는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남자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느냐? 예수 생명을 가진 참 성도라는 거야. 살아있는 성도.
남자가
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왜? 씨를 가진 남자이기 때문에. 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에게 예수님의 씨, 생명이 있어요?
있어요.
그렇지요. 그렇듯 남자는 하나님의 생명, 즉 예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바로는 참 성도를 죽이라고 명을 내렸던 거야. 얼마나 마귀는 무섭게 일하는지 모른다고 항상 할머니 목사님이 얘기를 하지요.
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알아야 할 것은 바로가 남자만 죽이라고 했던 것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교회 안에 예수 생명 있는 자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계략을 짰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지 못하도록 계략을 짰고, 또 그러므로 교회가 더더욱 하나님의 나라의 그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산파들에게 명령하여서 남자를 죽여버리라고 했던 거야. 자, 오늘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얼마나 마귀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며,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시 바로가 남자를 죽이라고 한 것은 바로
남자는 예수 씨가 있으니까.
그렇지요.
그러니까 어, 남, 마귀는 예수님을 싫어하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남자가 예수님의 씨가 있으니까 죽이려고 한 거죠.
음, 그 남자는 성도를
예수, 성도를 표하는 거예요.
그렇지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마귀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생명을 가진 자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아와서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하겠어요? 죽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막 멸망.
남자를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생명을 가진 우기도 최순학 목사도 주님 재림하시기 전까지 우리가 죽기까지 우리를 살려두지 않고 죽이려고 이를 악물고 달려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알았지요? 마귀와 싸우자.
마귀야 싸우자.
마귀를 이기자.
이기자.
마귀를 이기자.
아멘.
할렐루야.